네, 지금 현재 앞좌석까지 다 접은 상태인데요. 아, 이렇게 하니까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두 사람이 놀 수 있느냐? 차박을 할 때 여기 안에서 앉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네, 어깨가 천장에 있는 정도의 느낌이라 앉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좀 여기 앉기는 불편해서 거의 누워 자는 용도.
안녕하세요, 오링TV의 편집자
오피디입니다. 핫하디 핫하죠?
캐스퍼.
Case by 캐스퍼. <laughs> 현대차에서 드디어 경차가 나왔습니다. 기아의 모닝이 있습니다만 이제 현대는 경차가 없었는데 드디어 나왔습니다.
네, 이 캐스퍼가 지금까지 나와 있는 경차 디자인이랑은 좀 사뭇 달라요.
그렇습니다. 약간 좀 SUV를 좀 표방한 느낌이 좀 강하게 드는데요. 이 차도 제가 봤을 때는 베뉴의 축소판이 아닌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경차입니다. 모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경차라고요. 거기서 놓고 보셔야 됩니다.
오링!
TV.
실내를 우선을 보게 되면 있을 건 다 있네요.
경차라고 느낌이 들지가 않는 것 같아요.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핸들입니다. 핸들에 현대 마크가 없어요. 또 아이오닉 5 때도 그렇지만은 현대 마크가 없어지고 있어요. 핸들에도 보시면 기본적으로 옵션이 굉장히 탄탄해요. 예전에 경차하면은 그 핸들에 있는 스위치들이 대부분 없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캐스퍼는 지금 핸들이 꽉 차 있어요. 스위치가.
반자율 주행도 지원이 된다고요?
그런가요? 예전에 경차는 너무 달라요. 차선 유지하는 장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반자율주행이라 불리는 smart cruise control도 옵션으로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리고 거기 위에 앞에 있는 계기판을 보시면 또 새롭습니다. 옛날에 그런 느낌의 다이얼에 이게 없어요. 이제 누가 보면은 full LCD 계기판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계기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이 계기판 어디서 봤습니까? 스포티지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이 경차 이 정도 급이 과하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계기판 같아요. 저는.
나름 괜춘 괜춘.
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내비게이션이 화면만 좀 작을 뿐이지 전체적인 인터페이스나 이런 거는 지금 나와 있는 최신과 동일합니다. 사실 옛날에 경차에는 내비게이션도 없었어요.
이게 아, 그렇죠. 지금 이것도 보세요.
네.
Floating으로 돼 있어요.
뭐다? 보기 편하다.
아, 그렇죠.
아, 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뭔지 압니까?
네네, 뭔가요?
카페이가 지원이 된다는 겁니다.
아, 지문인식 되나요?
카페이가. 아, 지문인식은 아닌데 번호를 눌러서 네.
아, 네네. 여튼, 네. 페이페이 유명하죠, 요즘. 인기 있죠?
네, 여기서조차도 카페이를 지원한다.
네. 네.
놀랍지 않습니까?
좋습니다.
있을 건 다 있어요.
네, 예전에 그런 경차가 아니에요. 보시면. 그죠?
그럼요.
그리고 그 아래를 보시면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 있는데요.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 역시 그래도 있어요.
네네. Ambient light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없을 줄 알았는데 있었다라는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또 심지어 여기 물건 놓을 때 그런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딱 수납 공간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지금 공조 컨트롤 버튼이랑 그 다음에 또 그 오디오 컨트롤 버튼이 있는데,
디자인 꽤 잘했습니다.
네, 그 저렴한 이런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딱 적당한 느낌의 버튼감도 좋고요. 질감도 괜찮습니다.
좋은데?
그리고 이 차에 놀랍게도 통풍 시트가 지원이 됩니다. 네, 심지어 이 버튼의 컬러도 노란색이에요.
예.
있다고 티를 내는 거죠.
노란색은 이제 실내 트림 컬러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데 이뻐요.
노란색으로 포인트를 줬다.
아, 그럼요.
다른 색도 있나요?
파란색도 있는데 그건 좀 이상하고 그냥 all black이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거기 옆에 있는 그 기어를 보면은, 아, 이런 기어 레버 오랜만에 보지 않나요?
마음에 듭니다.
아, 오랜만에 보지 않나요? 이거?
더 놀라운 사실이 또 있습니다. 여기 traction mode가
네. 사실 경차에서 뭐 드라이브 모드, 뭐 traction 모드 굳이 필요할까라고 하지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서 안 쓰는 거랑 없어서 못 쓰는 거랑 다르거든요. 네, 이 차는 드라이브 모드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다르죠.
보시면 네, 스포츠, 노멀, 아, 두 개 있네요.
네, 4단이잖아요.
아, 맞습니다. 이 4단 변속기가 적용돼서, 그리고 또 경차에 뭐 너무 과한 느낌보다 느낌만 바꿀 수 있다. 그리고 traction 모드 적용됩니다. Snow, mud, sand. 네, 굉장하지 않나요?
다 있네요?
네, 맞습니다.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경차라고 하긴 뭐합니다. 거의 SUV급이에요. 아무래도 경차의 매력은 아기자기한 맛과 세제 혜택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분명히 메리트가 있어요. 이 정도의 급을 선택하려면 어떤 트림인가요?
지금 보고 있는 차는 현재 모던 트림에다가 옵션을 이것저것 넣은 사양이 되겠습니다.
아, 모던이면 중간인가요?
그렇죠. 뭐 중간이죠.
아, 중간만 가도 이 정도 느낌이 난다. 아우, 훌륭한 것 같아요. 그 예전에 말하던 경차는 작고 싸고 이동하는 정말 이런 수단이었다면 지금 이 차는 있을 거 다 했지만 세제 혜택은 누릴 수 있는 그런 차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차에 대해서 공간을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앞좌석에 대한 공간은 크게 논할 거 없는 것 같아요. 작은 차도 사실은 앞좌석은 충분하니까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여기 센터에 있는 이런 부분들이 발에 걸리는 게 좀 있어요.
쩍벌 아니에요? 쩍벌?
아, 네, 그쵸. 약간 모아야 <laughs> 절로 공손해지는 자세가 나올 수밖에 없긴 합니다.
<laughs>
네.
다소곳해져요?
이 공간 저희가 이대로 뒷좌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뒷좌석으로 옮겨왔는데요. 지금 앞좌석 시트는 지금 저희 편집자 K의 키에 맞춰 있습니다. 편집자 K 키가 180이 조금 안 되죠? 아, 편집자 K님 무릎 공간 이런 게 좀 어떤가요?
다소곳해집니다.
<laughs> 겸손한 차네요.
네.
아, 근데 편집자 K님, 이 차는 잊으시면 안 됩니다. 뒷좌석이 뒤로 밀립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있어요?
뒤로 쭉 밀어보시면, 네, 이제 어떤가요?
오,
경차라고 하기에도 좀 충분한 공간 아닌가요?
이게 가능하군요.
경차라고 하지만은 예전과 달리 약간 SUV 형태로 높이도 있고 그리고 크기도 좀 더 커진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공간적인 측면은 좀 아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보니까 가장 낮은 등급에는 이거는 없더라고요.
아, 옵션이군요.
네, 이게 5대5 폴딩이 되는 차에 한해서 가능한 건데 인스퍼레이션에서는 기본이겠죠?
네. 아, 이거 옵션이었군요.
네. 근데 이런 것도 제공한다!
그래서
그런 자체가 굉장히 놀랍지 않습니까? 없을 건 없지만 있을 건 다 있는 캐스퍼. 근데 이게 시트를 뒤로 이렇게 뺐으면 트렁크는 없는 거예요?
트렁크는 원래 손해보는 겁니다. 이 차 지금 트렁크도 궁금하죠? 한번 가보시죠.
우리가 지금 이거 시트를 뒤로 밀지 않았나요?
아, 맞습니다.
그런데도 이 정도 공간이 있는 건가요?
맞습니다. 그런 면으로 봤을 때는 경차치고는 굉장히 공간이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이 정도 공간이라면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일반적인 짐을 싣고 다니기에는 부담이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깊이가 엄청 깊네요.
그죠. 깊이도 깊고요. 또 심지어 높이도 높은 편이라서 네, 어느 정도 큰 짐을 싣기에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트렁크에 대해서 크기가 굉장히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직접 한번 재보겠습니다.
OPD 줄자를 부탁해.
네, 가져왔습니다.
짜잔.
네, 가로 길이가 1m가 조금 안 되네요. 96cm.
나쁘지 않은데요?
그리고 깊이 이 부분이 지금 44.
44.
네, 여기 좀 아쉽긴 하네요.
어쩔 수 없죠?
네, 그리고 높이는 네, 여기까지 잴 수 있지만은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시트 높이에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네, 60cm고요. 네, 네, 굳이 조금 더 올려서 네, 끝까지 잰다라면은 네, 95cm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뭐 나쁜 느낌은 아니에요.
이 깊이는 얼마나 될까요?
트렁크에 아까 여기 내려간 깊이를 보시면 한 26cm 정도 되네요. 깊어요. 그리고 이 캐스퍼는 이 공간에 대한 자랑이 많이 있죠.
이게 폴딩을 또 할 수 있겠네요.
네, 2열이 보시면 폴딩이 됩니다. 6대4까지 하기에는 시트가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5대5면 충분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이 부분이 굉장히 각도가 많이 조절이 돼요. 네, 뭐 예전에 뭐 3단 조절, 뭐 4단 조절 이랬는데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뭐라고요?
이렇게 90도까지. 그리고 이 시트를 접었을 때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딱 접힌 상태에서 딱 고정이 돼요. 네,
그 이야기인즉은 차박해라?
그렇죠. 차박에 대한 광고를 많이 하죠. 네, 옆좌석도 접어보시면 어떻습니까?
오, 널찍한데요?
아, 이 평탄화가 좀 불편한데 여기가 어떡하죠? 네, 아무래도 이 애프터마켓 제품도 금방금방 나오기 때문에 딱 맞는 제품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차박 하시는 분들에서 재보면 SUV 차들은 길이가 보통 한 170 정도 나오는데 캐스퍼는 95cm네요. 95cm입니다. 큰 편은 아니네요, 확실히.
역시 차 전체를 다 이용해야 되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앞좌석이 접혀진다고 합니다.
오!
잠시만요.
궁금해요.
네. 네, 지금 현재 앞좌석까지 다 접은 상태인데요. 아, 이렇게 하니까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제가 한번 저 끝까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핸들 밑에서부터.
네. 180. 편집자 K 딱 누울 수 있겠는데요?
오, 180?
네, 180이 조금 안 되네요. 그죠?
저 넣을 수 있겠어요.
네, 캐스퍼는 지금 최초로 1열 시트가 플랫하게 접힌다고 합니다. 옵션인가요, 혹시?
네, 이게 스마트에서는 지원이 안 되고 모던에서는 옵션으로, 인스퍼레이션에서는 기본으로 디폴트로 들어가게 되는 거라서 선택 사양이 가능하죠.
그리고 이런 질문들이 많았는데요. 두 사람이 누울 수 있느냐? 네, 두 사람이 누우려면 폭이 중요하잖아요. 네, 보시면 지금 좌석 기준으로 폭이 113 정도 되거든요.
아, 그러네요.
113. 네, 침대 슈퍼 싱글 사이즈 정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자, 몸부림이 심하신 분 혼자 자세요.
그리고 사실 좀 불편한 거는 이런 공간도 굉장히 중요한데 차박을 할 때 여기 안에서 앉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아, 그렇죠.
네, 이 높이가 저는 굉장히 낮아 보이더라고요. 높이가 한 70 정도 됩니다, 사실. 뭐 위에 이 공간이 좀 더 있긴 한데.
뭐 한 70 초반이네요.
네네네. 보통 사람이 앉은 키가 한 80에서 90 정도 돼야 편하거든요.
그죠?
손주주 K가 지금 들어가셨는데 어깨가 천장에 있는 정도의 느낌이라 앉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좀 여기 앉기는 불편해서 거의 누워 자는 용도. 오링tv.
놀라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캐스퍼입니다.
캐스퍼의 외관을 봤을 때 사실 대부분의 반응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귀엽다, 앙증맞다.
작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 뭐 그런 것도 당연히 있죠. 사실 미니가 특별하게 이쁘다기보다도 좀 작은 데서 나온 그런 디자인이 좀 강점이라고 보거든요. 이 차도 봤을 때 좋은 부분들을 좀 따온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캐릭터 디자인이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어떤데요?
캐스퍼를 처음 봤을 때 귀엽다라고 느껴지는 거는 헤드램프와 그릴을 사람 얼굴 모양, 타이어 느낌이죠? 동글동글하게, 그 리어 쪽도 하단부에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만들어 놓은 게 한 수지 않았을까.
당신이 디자인을 알아? <laughs>
디자인 뭐 별거 있어? 느낌 아니야?
그리고 보면은 요소 요소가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기존에 하지 않았던 이런 시도들을 많이 한 흔적들이 보이고요. SUV 같은 느낌의 이제 큰 박스형 차인데도 불구하고 동글동글한 느낌을 줘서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오셔서 보셨던 그 여성분도 아, 보자마자 첫 마디가 아, 귀여워 약간 이거였거든요.
지금 보시는 컬러는 톰보이 카키. 언뜻 보면은 군용차 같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아, 최근에 밀고 있는 그 오징어 게임? 체육복 색깔? 이 색깔도 굉장히 독특해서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 경차하면 너무 밝은 색, 그러니까 뭐 빨간색, 노란색 뭐 이런 색깔이 강했다라면 지금은 조금 더 좀 스타일리시한 컬러가 적용돼서 네, 이 차가 사랑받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캐스퍼한테는 이 컬러가 딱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옆모습을 봤을 때 저는 SUV 느낌을 받았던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들입니다. 휠의 아치 이런 부분들이 SUV에서 많이 적용할 법한 이런 디자인을 적용을 했잖아요.
이게 굉장히 각져 있네요.
맞아요. 그래서 더 커 보이고 더 강인해 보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지금 기존에 나왔던 경차들이 조금 작고 아기자기하고 약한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리고 또 아기자기한 느낌에는 휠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 봅니다.
이게 지금 15인치거든요.
맞아요. 저희가 최근에 봤던 차들이 거의 뭐 20인치대를 넘나들다 보니까 15인치 휠이 적용돼서 참 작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것도 예전에 경차는 13인치 막 이런 것도 들어갔는데 아, 죄송합니다.
언제적 사람이야?
네, 그리고 휠이 되게 특이하네요. 그죠? 이런 휠 잘 없는데.
이거는 지금 스틸 휠입니다.
근데 커버도 없네요, 요즘에.
경량화를 위해서 그렇겠죠?
<laughs> 왜냐면 이런 디자인이 안 이쁘다고 생각을 해서 커버를 이쁘게 달았는데 이거는 그것도 없네요. 물론 이 휠이 좀 아쉬우신 분들은 옵션을 추가하면 됩니다. 네, 15인치 다음 17인치가 바로 들어가더라고요.
네, 17인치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알로이 휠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뒤쪽 리어 쪽을 보시면 여기 오랜만에 보시죠?
드럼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있네요.
네, 17인치로 바꾸게 되면 요거 이제 디스크로 바꿀 수가 있죠.
아하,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브레이크가 밟히기만 하면 됩니다.
아유, 그럼요. 네, 감안해서 서면 돼요.
네. 네.
달릴 차 아니잖아요.
아, 뭐
또 디자인이 좀 거슬리시는 분은 17인치로.
사이드미러 쪽에서도 여기 보시면 동그라미를 처리했어요.
불이 다 들어오나요?
네, 다 들어옵니다.
아하.
근데 여기 또 포인트를 줬어요.
아, 그러네요.
동그라미로. 또 동그라미의 향연이 아닌가. 여기 또 스마일이 있습니다. 스마일.
왠지 이것도 애프터마켓 제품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아, 여기 스티커인가요? 여기다가?
아하.
리어를 보게 되면은 한 번 더 놀랄 수가 있습니다. 왜냐고요? 동그라미가 또 있거든요. 또 있습니다. 여기 밑에. 언뜻 보면 여기 또 브레이크 등 같지 않습니까?
네, 아닌가요?
아닙니다. 저도 속았습니다. 여기는 그냥 깜빡이 등만 들어옵니다.
아, 이것도 깜빡이가 아래에 있네요. 편집자 K는 안 사시겠어요?
네. 아, 저 싫어합니다.
아, 예.
대신에 여기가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더라고요.
이 뒷모습을 봤을 때도 귀염귀염 이미지가 굉장히 있어요. 이 동그란 코 이런 부분에다가 또 아래도 보시면은 좀 심심하지 않게, 밋밋하지 않게 디자인적인 요소를 넣어서 굉장히 재밌는 차 같아요.
부스터 같아요, 부스터.
아, 그러네요. 네, 그리고 이런 부분도 보시면 캐스퍼의 중간에 이런 모양들 귀엽죠?
아, 여기다가 포인트를 줬네요.
네네.
그 위에 현대 마크가 너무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리어 와이퍼가 있잖아요. 이것도 선택이에요.
아, 옵션인가요? 아, 좋은데요?
되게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이거 옵션에 뺄 거예요.
어?
고장 많이 나더라고요.
아, 그래요?
이거 지나가다 보면 이렇게 떨어진 차도 많고요. 있으면 좋으나 뭐 없어도 뭐 뒤에 안 보고 운전하죠 뭐. <laughs> 네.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은 운전하지 않는 걸로.
아, 그럼요. 대중교통 좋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핫한 캐스퍼를 저희가 한번 돌아봤는데요. 편집자 K께서는 캐스퍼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사고 싶다? 못 사겠다?
마트용?
마트용?
마트용으로는 딱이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트용으로도 참 적절한 게, 마트 가면 사실 이 박스에 많이 담아오잖아요.
네.
네, 그런 박스를 차에 싣기가 만만치 않거든요, 세단 같은 차들은.
그렇죠.
근데 이 차는 뒷좌석 눕히고 얼마든지 실을 수 있어요. 충분히 활용도가 높다.
그러면은 진짜 깡통을 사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제가 아까 잠깐 물어보는데 밴형은 없냐라고 물어볼 정도로, 그래서 그런 면을 봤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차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듣고 보니까 그러네요. 있을 건 다 있네? 뭐야, 없는 게 없는데? 굳이 없는 걸 하나 꽂자면 출력인데요.
뭐 저 차 올라갈 만한 이런 뭐 언덕길 잘 없죠 사실. 네, 뭐 강원도 이런 데 아니고서야. 네.
어차피 시내 주행 할 거잖아요.
아, 그럼요. 대부분의 도심형 차기 때문에 그런 거는 크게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나온 경차인데 잘 나온 것 같아요.
경차의 매력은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도 기존의 경차의 단점이었던 공간이라든지 옵션이라는 부분을 충분히 채워서 충분한 상품성을 가지고 만든 캐스퍼, 오늘 저희가 둘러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오링TV의 편집자키 OPD였습니다.
바꾸나요, 차?